아니, 나 오늘 아침에 4개 정도 눌렀는데 구독자가 60명이라고 돼 있는 거야. 5만, 이거 봐! 보여? 나 이거 보고 와, 새 출발인가? 이 생각했잖아. 나 개당황했어 순간. 파산이라니. 이거 한 5분인가? 지나면 돌아오던데? 계속 처음에는 간 쫄렸다가 두 번째는 몰칸가 싶다가 이겼다. 아, 탈론하고 싶다. 빨리 빨리 1,000원 벌어야 돼. 1,000원만 더 벌면은 탈론할 수 있어. 돌아왔나 구독자? 돌아왔다. 아, 나 떡상. 아, 큰일 날 뻔했네.